안녕하세요. 웰니스 코치 강현우입니다. 네, 오늘 loopmethod의 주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입니다. 왜 안 빠질까? 살이 왜 안 빠질까? 운동은 진행을 하는데 이게 살이 안 빠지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근본적인 원인과 해결책을 우리 loopmethod 팀 빅터 코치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웰니스 코치 빅터라고 합니다. 왜 살이 안 빠져요? 라는 질문을 현장에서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요청을 드리는 게 건강을 위해서 혹은 살을 빼기 위해서 무엇을 더 해야 할까? 라는 고민이 참 많은데, 그것보다는 일단 지금 현재 처해 있는 상황에서 무엇을 더 비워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나눕니다. 뭐 예를 들면 과자를 많이 먹는다든지 잠을 잘 못 잔다든지 그런 것들을 좀 수정하는 데 있어서 저 이제 전력을 다 하는데요. 무엇을 더 할까 보다는 비워내는 것을 항상 더 먼저 얘기하고, 그래서 지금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을 빼기 위해서 무엇을 더 해야 하는지 보다는 무엇을 안 해야 하고 어떻게 기준을 잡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몇 가지 좀 질문 드리면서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까 이렇게 비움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근데 왜 우리는 이렇게 비움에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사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거든요. 뭘 비워야 되냐. 그런 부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굉장히 간단하게 접근하면 됩니다. 우리가 처음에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왜 살이 안 빠지는지 대해서 고민할 때 칼로리에 대해서 항상 고민을 합니다. 단순히 칼로리를 갑작스럽게 줄이는 것에 있어서 문제가 많이 커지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비워내기 위해서 인스턴트, 뭐 정제당, 가공식품 이런 것들을 먼저 제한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일반식에서 갑자기 샐러드로 바꾼다든지 갑자기 1000칼로리 식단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갑자기 급작스러운 변화를 몸에 주면서 살이 더 안 빠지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칼로리를 갑자기 줄이게 되면 몸에서 비상신호를 계속 주면서 잘 칼로리가 타지 않는 몸으로 이제 변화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칼로리를 활활 태울 수 있는 건강한 몸 상태를 만드는 게 먼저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해한 거론 그냥 칼로리를 그냥 줄여서 다이어트 하기보다는 운동을 먼저 해라. 운동을 먼저 해서 그런 몸을 만들자. 이렇게 받아들이면 될까요?
그것도 맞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건강한 대사 환경을 만든다. 그 중에는 지금 말씀하신 운동도 들어가 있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음식을 조절해야지 더 효과적으로, 그게 이제 비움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네네.
확인할 수 있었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비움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된 것 같은데, 이제 그 다음 제 질문이 또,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해도 근데 살이 또 안 빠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막 주 3회, 4회. 제 회원님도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뭐 저도 많은 원인들을 좀 찾으려고 했지만 코치님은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럴 때 또 어떤 문제가 생긴 건지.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앞서 설명한 맥락과 비슷한데, 무엇을 자꾸 더 하려고 한다는 거죠. 자꾸 마법 같은 다이어트를 컨텐츠로 찾아보고 미디어에서 보고 뭐 사골 다이어트 뭐 이런 걸 계속 따라하면서 문제가 생기는데, 다이어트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일단 비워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 좋은 것을 먼저 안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기준을 잡을 때 먹는 것을 너무 중요하게 처음부터 생각하는 것보다 안 좋은 걸 빼낸 뒤에 200에서 300칼로리 정도의 잉여 칼로리를 만들어라. 그러니까 내 원래 권장 칼로리에서 마이너스 200에서 300 정도.
아, 그걸 빼고 먹어야 된다.
그렇죠.
예.
그럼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사실.
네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하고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데, 감량 기준을 잡을 때는 항상 일주일에 0.5kg 정도를 기준으로 만들고 건강한 방향으로 좀 흘러가도록 하는 편입니다.
0.5kg. 네네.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잘 안 빠지는 분들의 되게 이유가 아까 똑같은 얘기지만 건강한 몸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비움.
그렇죠. 그래서 두 가지가 항상 맞물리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수분 섭취와 장활동입니다.
아, 비움.
수분 섭취가 부족하거나 장활동이 잘 되지 않는다라는 공통점이 되게 있습니다.
수분 섭취 장활동. 수분 섭취와 장활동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 몸무게에 30에서 40ml 정도를 곱해서 그 양을 드시면 됩니다.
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3리터 가까이 먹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렇게 계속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쁜 날에 혹은 조금 수분을 놓치는 날에는 확실히 컨디션이나 뭐 수면이나 여러 가지 운동 퍼포먼스에 대해서 좀 변하는 게 느껴져요, 확실히. 그래서 항상 체감하는 게 모든 부분에서 중요한 건 일단 수분, 뭐 수면도 중요하지만 지금 얘기한 것 중에는 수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30ml, 40ml 내 체중에 곱하기 해서 그 양을 매일 챙겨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해했습니다. 우리가 몸을 만드는데 좀 가장 중요한 게 뭐 삼박자라고도 얘기하고 세 가지 요소를 얘기하는데 수면, 그리고 회복, 먹는 거, 영양, 그리고 운동, 이렇게 세 가지 얘기하잖아요. 코치님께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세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수면입니다.
수면.
네. 다이어트, 뭐 체중 감량이든 아니면 근비대 혹은 뭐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시작한 모든 운동 목적에 대해서 항상 중요하게 요청하고 생각하는 것이 수면입니다. 그래서 모든 부분을 수면에 좀 초점을 맞추는 편입니다. 결국 잘 자야 호르몬 대사가 잘 일어나고 해독작용도 원활하게 일어나면서 운동 퍼포먼스 뭐 이런 것들부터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일단 잘 자는 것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코치님은 몇 시간 정도 주무세요?
저는 지금 물론 <laughs> 바쁘기 때문에 많이 자지 못하지만 최소한 6시간 반 이상은 자고 있거든요.
6시간 반.
네, 그리고 고객님들에게도, 저한테 관리를 받고 있는 고객님들에게도 항상 요청하는 것이 적어도 6시간 반 이상을 자려고 루틴화해라.
저도 7시간 이하로 잤을 때 확실히 컨디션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아까 장활동에 대한 얘기가 있었거든요. 장활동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우리가 감량이 갑자기 멈추거나 뭐 근육 비대 혹은 체중 감량에 있어서 정체기가 오는 구간에서 문제점, 원인들을 파악해보면 수면이 부족하고 수분이 확실히 부족하고 그 다음 장활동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수면이고 그 다음이 장활동인데요. 이 장활동은 되게 갑자기 칼로리를 줄여서 나타나는 뭐 변비와 같은 현상이 있는데 식단을 배합할 때 우리가 많이 간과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에도 어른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변비가 오거나 장활동이 잘 되지 않으면 너 야채를 많이 먹어야 해, 물을 많이 먹어야 해. 하지만 우리가 야채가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야채 식이섬유의 종류를 정해보자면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있습니다. 수용성 식이섬유는 오트밀, 사과, 바나나가 될 수 있고요. 불용성 식이섬유는 잡곡, 그리고 양배추, 상추 이런 것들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장활동이 좀 멈추는 분들의 식단 배합을 잘 살펴보면 보통 한 곳에 치우치는 경우가 많아요. 수용성 식이섬유에 치우친다거나 불용성 식이섬유에 치우친다거나. 그래서 이것을 다시 적절히 배합해서 식단을 제공했을 때 그 장활동이 다시 원활해지기도 합니다. 물론 수분이 충분하다는 전제하에. 그래서 우리가 식단을 짤 때 잘 찾아보셔서 수용성 식이섬유와 불용성 식이섬유가 잘 배합되어 있는지 그 부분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 코치님께서 항상 저한테도 추천해 주시고 많은 고객분들에게 공복에 오일 한 스푼 그거를 강조를 하시던데 이거에 대한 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좋은 기름은 호르몬의 원료이다, 이렇게 항상 설명을 합니다.
호르몬의 원료이다.
네. 결국 몸에서 호르몬이 조화롭게 잘 흘러나올 때 건강한 몸 상태를 이룰 수 있고 건강한 몸 상태를 가지고 운동하고 밥을 먹었을 때 결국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목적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복의 기름이 결국 좋은 이유는 아까 얘기했던 그 장활동에 굉장히 일단 도움이 되고요. 장활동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방금 얘기한 것처럼 호르몬 생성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을 잘 못 자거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을 때 호르몬이 잘 나오지 않아서 조화롭게 이루어지지 못해서 생기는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상쇄시킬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고, 그리고 담즙이 잘 분비가 됩니다. 간세포에서 나오는 담즙, 해독작용에도 도움을 주고, 그리고 과잉 콜레스테롤을 방지해주는, 배출해주는 역할을 또 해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공복에 그 혈당을 좀 안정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역할을 또 해주기도 합니다.
먹어야겠네요. 혹시 그러면 뭐 PPL은 아니지만 드시고 계시는 그런 기름,
저 같은 경우에는 생들기름을 먹습니다.
네.
네.
생들기름, 네.
방앗간에 직접 들고 가서 짜는 편입니다, 저는.
아, 진짜로 방앗간에 가세요?
네네. 네네. 그리고 제품을 추천하자면, 생들기름으로 추천을 해드릴게요.
네. 네.
에노일 제품이라고 있습니다.
N오일, 네네.
네. 에노일에서 나오는 생들기름을 아침에 일어나셔서 팁을 드리면, 우리가 자고 일어나면서 구강 내 세균이 조금 생기지 않습니까?
생들기름
그래서 바로 양치를 하든가 아니면 입을 강하게 조금 헹궈내고 나서 그리고 나서 큰 숟갈, 한 숟갈 정도 드셔주시면 좋고요. 기름 같은 경우에도 과잉 섭취하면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숟갈 정도로 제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 숟갈 정도.
네, 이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다시피 생리를 이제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또 중요하게 관찰을 하면서 같이 가는 편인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비워내는 것이 중요하다 얘기한 게 처음부터 칼로리를 많이 줄여요. 근데 생리는 이제 그 생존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칼로리를 갑자기 줄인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고강도 운동을 하게 되면 생리불순이 오게 됩니다. 현장에서 많이 느끼셨겠지만 생리불순이 오면 대사가 멈췄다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살을 빼기 어렵고 근육을 만들기 어려운 상황이 되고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지기 때문에 생리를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생리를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자.
생리 주기가 잘 맞춰질 수 있는 환경. 근데 거기에는 너무 큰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방금 이제 앞서 얘기했던 모든 것들을 포함합니다. 수면, 그리고 안 좋은 것들을 안 먹는 거, 그리고 장활동을 잘 만들 수 있게끔 하는 요소들을 잘 지켜내는 것, 이런 것들을 먼저 만들어내는 편입니다. 그러면 운동 강도 효과는 따라오니까요.
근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게 왜 안 빠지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 살이 안 빠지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우리가 강조하는 그런 일관성, 루틴 그런 것들이 핵심일까요?
맞습니다. 또 강조할 것이 아까 비워내는 것을 얘기했지만, 비워내는 것을 얘기할 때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제 펼쳐서 얘기했다면 결국은 일관성입니다. 좋은 것을 계속 일관성 있게 오랫동안 지키는 것. 그래서 일관성 있게 그것을 지키다 보면은 추적이 굉장히 쉬워져요. 문제점을 찾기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일관성 있게 진행했을 때 당연히 몸이 받아들이고 그걸 패턴화해서 학습이 돼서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얘기했던 수면. 처음 시작은 항상 기상 시간에 정확하게 지켜라. 기상 시간을 루틴화하는 겁니다.
기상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라.
그 두 번째, 수면 시간도 패턴화하면 좋겠죠. 그리고 우리가 먹는 식습관, 그리고 식사의 시간, 이런 것들을 일정하게 지켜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도 식사도 패턴화해서 몸이 학습해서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우리가 운동에 대해서 지금 얘기한 거거든요. 운동.
네,
결국은 그럼 중요한 건 이러한 일관성을 먼저 만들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이런 비움을 실천하고 나서의 운동, 하고 나서 운동을 이제 곁들이면 더 좋겠네요.
그렇죠. 건강한 몸 상태를 만들어서 우리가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제 운동은 개개인마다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목적을 나누자면 체형 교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재활, 수술 후 재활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근비대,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체중 감량이 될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를 하나하나 얘기하면은 너무 구체적으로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 중요한 건 어떤 운동이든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시작을 일단 하는 것이 중요하고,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나한테 맞고 내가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심리적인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입장으로서 좀 지루하지 않게 오랫동안 잘 즐길 수 있는 나한테 맞는 운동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그래도 중요한 것이 일단 앞서 얘기한 것들이 어느 정도 지켜지고 난 후에 이런 것들이 합쳐졌을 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그러면 일단 왜 안 빠지는, 아니, 그러니까 잘 살이 안 빠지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자신에 맞는 운동을 좀 찾아보고, 그리고 이제 수면 시간이나 식습관에 대한 그런 반복, 일관성 있게 반복을 해보고 나서 이제
그렇죠. 그런 걸 일관성 있게 좀 반복을 해보고 나서 문제점을 수정하고 비워내는 것을 작업을 하는 거죠, 하나씩.
이해했습니다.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안 빠지던 사람도 좀 잘 빠지는 몸으로 이제 변화가 될 수 있겠네요. 아, 네, 결국 이 살이 안 빠지는 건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 몸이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아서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운동을 할 때, 그리고 식단을 할 때 항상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은 내가 건강한 몸 상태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하고, 안 좋은 것을 계속 비워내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최우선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얘기 잘 들어봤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웰니스 코치 강현우.
빅터였습니다.
네, 다음 루틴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